안녕하세요, 꼬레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한국인의 민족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람마다 조금씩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꼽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성격이 급하다, 성실하고 부지런하다, 단결력이 좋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이 세 가지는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이 탁월합니다. 특히 우리 민족의 단결성은 세계 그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죠. 수많은 단결성을 보여주는 일들이 많았지만 대표적으로 하나를 꼽자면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금모으기 운동을 꼽고 싶습니다. 아이엠에프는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던 경제 우등생 대한민국을 절망에 빠뜨리고 사실상 국가부도의 상태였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슬퍼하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우리 민족답게 특유의 단결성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라의 부채를 갚기 위해 국민들이 모두 손발 벗고 나선 것인데요. 소중하게 아껴두고 보관하고 있던 결혼반지, 사랑하는 자녀의 돌반지 등 금부치를 장롱 속에서 고이 꺼내 나라에 내놓았습니다. 그 결과 전국 누계 약 삼백오십일만 명이 참여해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모였고 십팔억 달러 이상의 금이 모였다고 합니다. 이백이십칠 킬로그램도 엄청난 양이지만 거기에 천 배가 되는 이백이십칠 톤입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금은 한 돈 단위로 거래되는데 한 돈이 삼 점 칠오 그램이죠. 모은 금을 그램으로 환산하면 이억 이천칠백 그램입니다. 참고로 오늘 날짜 기준 금 한 돈이 이십팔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냥 듣기에도 엄청난 수준이지만 지금의 가치로 환산하면 십팔억 달러는 현재 기준 이조 삼백오십팔억 원입니다. 하지만 당시 달러의 환율이 이천 원을 돌파했던 때라 사실상 삼조 이상의 금이 모였던 것이죠. 우리나라가 금모으기 운동으로 힘을 모으고 있을 때 멀리에 있는 해외 동포들도 그냥 두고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재일동포들의 조국 사랑이 엄청났는데요. 재일동포들은 대한민국을 위해 자발적인 성금 모금에 참여했습니다. 재일동포들이 모은 성금액은 약 백삼십구억 엔입니다. 이는 당시 원화로 약 천팔백억 원입니다. 또 외환 부족에 시달리는 고국을 돕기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까지 재일동포들이 한국으로 송금한 엔화는 칠백팔십억 엔입니다. 한화로는 약 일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죠. 그뿐 아니라 재일동포들은 한국 정부가 발행한 삼백억의 엔화 국채를 전량 매입하는 데 애썼습니다. 조국이 위기에 처했다며 거의 모든 재일동포들은 두 발 벗고 나서 우리 국민들과 한뜻을 이루었습니다. 당시 재일동포들은 우리 바로 옆에 못 먹고 울고 있는 형제자매가 있는데 그걸 무시할 수가 없다. 아주 순수한 감정으로 도왔다고 밝혔습니다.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성금 모금에 참여한 덕분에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 십 위권 경제 규모를 이루었고 이 년 연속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 초청되는 등 국제사회에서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최근에는 유엔 무역개발회의가 한국의 지위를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일은 유엔 회원국들의 만장일치 합의로 우리나라가 명실상부한 선진국이라는 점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것을 뜻합니다. 아직 기억해야 할 일들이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재일동포들의 이야기입니다. 주 일본 대한민국 대사관은 도쿄 미나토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나토구는 일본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부촌이며 연소득순위 또한 일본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대사관이 위치한 미나미아자부는 고급 단독주택가가 많이 있는 곳으로 한국에서 재벌 총수, 연예인, 유명인사 등이 많이 거주하는 성북동이나 한남동의 분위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본 세력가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이 지역에 한국 대사관이 생기게 된 것은 사실 재일동포 고 서갑호님이 한국 정부에 부지를 기증했기 때문입니다. 고 서갑호님은 천구백이십구 년 열네 살 나이에 일본에 건너가 자수성가한 대표적인 재일동포 일 세입니다. 열한 살 나이에 일본의 볼모로 건너가 일본 왕족의 일원이 된 조선의 마지막 황태자 영친왕은 천구백사십칠 년 일본 국적을 박탈당하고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자 고 서갑호님은 영친왕 일가의 거처를 제공할 목적으로 현 대사관 부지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 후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주일 대사관의 부지와 건물을 무상으로 제공하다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아예 소유권을 한국 정부로 넘겼습니다. 그 덕분에 일본에서도 땅값이 비싸기로도 유명한 도쿄, 도쿄 중에서도 노른자라 불리는 땅에 태극기를 꽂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조국 사랑과 가치관을 돈으로 평가할 수는 없겠지만 한 관계자에 따르면 당시 대사관 부지 땅값 오십억 엔을 포함해서 고 서갑호님이 기부한 금액은 현재 시세로 대략 일조 원 정도로 추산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재일동포들이 기증한 일본 내에 있는 대한민국 공관은 주일본 대한민국 대사관뿐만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세워진 오사카 총영사관 역시 재일동포들의 성금으로 세워진 곳입니다. 오사카 내에서도 손꼽히는 곳에 부지를 정하고 삼억 이천만 엔에 달하는 부지 매입 기금을 모았습니다. 당시 오사카에서 가장 비싼 토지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재일동포들은 해방 후에 나라를 빼앗긴 서러움을 잊지 않고 오사카 내에서 가장 번듯한 자리에 우리 정부 건물을 세워야 한다는 일념이었습니다. 성금을 통해 돈을 모아 땅을 사고 거기에 건물을 지어서 정부에 기부했던 것이죠. 오사카 외에도 삿포로, 후쿠오카, 나고야, 고베 등 열 곳의 공관 중 아홉 곳이 재일동포들의 기증과 성금으로 세워졌습니다. 재일동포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구로공단 설립에 앞장섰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당시에 성금을 모아 올림픽 공원에 있는 주요 시설들을 만들었습니다. 몸은 일본에 있었지만 그들의 정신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뼛속 깊이 자리 잡고 있었고 모국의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재일동포들은 힘을 모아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에서 재일동포들은 많은 차별과 서러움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지만 모국에 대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멀어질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재일동포 삼 세들은 대한민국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나라로 기억하게 될 것이고 사 세, 오 세들은 가까운 옆 나라로만 기억하게 될지 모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교과서나 교육을 통해 재일동포들의 근현대사를 한국 현대사에 편입시켜 재일동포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대한민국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함께했던 재일동포들의 조국에 대한 사랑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의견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